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를 허락해 주시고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 마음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상처받은 영혼 또 어려움 중에 처한 마음 가지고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이 시간 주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말씀으로 좌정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아닌 종 세우셨사오니 마른 막대기 같은 부족한 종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의 말씀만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일 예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몇 살이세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처음 만나면 되게 물어보는 질문이 있지요. 어, 나이가 어떻게 되느냐는 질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좀 서열이 정리되어야 편한 문화인가 봅니다. 몇 살이냐고 물어서 나보다 좀 어리면 마음이 그때부터 좀 편안해지나 봅니다. 어, 김지희 집사님 몇 월생이세요? <laughs> 저하고 나이가 같거든요. 네? 구월이요? 아, 저 시월인데. 네. <laughs> 네. 네. 앞으로 친하게 지내면 안 되겠어요. 아, 우리는 이렇게 서열이 정리되어 편한 문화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나이가 몇이냐라는 질문이 단순히 서열을 정하는 기준이 아니고 어, 내 인생에서 내가 지금 어, 어디쯤 서 있는지 그것을 생각해 보는 것으로 사용된다면 그것은 의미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인생이 어디쯤 서 있는지를 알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 때인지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조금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일에는 때와 기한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때를 따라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신다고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우리는 매 주일마다 야곱의 인생을 살펴보며 그를 은혜로 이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그가 그 긴 인생의 여정에서 어느 시점에 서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외삼촌의 집 밧단 아람으로 가는 때는 아직 젊은 때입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마치 자신이 미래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 삶의 결과 그의 인생에 고통이 찾아옵니다. 야곱의 인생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쌍둥이의 형의 발 뒤꿈치를 붙잡고 태어났습니다. 그는 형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거래하는 비즈니스 마인드가 뛰어난 사람입니다. 어머니와 함께 계략을 꾸며서 장남에게 주어지는 축복권을 가로챕니다. 그로 인해서 야곱은 분노한 형을 피해서 달아나는 도망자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는 외삼촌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그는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이십 년 동안 속고 속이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방금 읽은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하반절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똑같은 야곱의 인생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한 가정의 둘째 아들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향한 축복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것을 야곱이 몰랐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형의 축복을 가로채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속여서 빼앗는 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몇 차례나 경고하셨지만 그 음성이 죄에 빠진 야곱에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도망치고 있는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외롭고 비참한 밤을 보내고 있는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꿈을 통해 위로해 주셨습니다. 복을 받을 수 없는 야곱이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그에게 복을 주셨고 기꺼이 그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곱이 이제는 자신의 머리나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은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외삼촌의 집에서 결코 쉽지 않은 이십 년의 세월을 보내게 하십니다. 그것은 야곱을 사랑하시기에 그를 변화시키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훈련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똑같은 인생인데 내가 내 인생을 보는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는 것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내가 내 인생을 해석하면 억울하고 화가 날 일 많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면 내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간의 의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시고 다듬으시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망가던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한 가지를 가르쳐주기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잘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허물 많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이 은혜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바라십니다. 하지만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사람이 자기가 지금껏 살아온 삶의 방식을 단번에 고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훈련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외삼촌의 집으로 보내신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외삼촌 라반은 속임수에 능한 야곱보다도 더 야곱 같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베델을 지나서 외삼촌이 사는 마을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외삼촌 라반을 만납니다. 라반에게는 딸이 둘 있었습니다. 큰 딸 레아와 작은 딸 라헬입니다. 야곱은 둘째, 둘 중에서 동생 라헬을 더 좋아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게 둘째 딸 라헬을 자신에게 주면 그 집에서 칠 년을 무보수로 섬기겠다고 제안합니다. 계산이 빠른 라반은 딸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보다는 나으니 그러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날 이후로 야곱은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을 일합니다. 라헬을 아내로 맞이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좋았으면 성경은 야곱이 칠 년의 세월을 단 며칠처럼 여겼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느새 칠 년이 지났습니다. 드디어 야곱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결혼식 날이 왔습니다. 동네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잔치를 벌였고 야곱은 신혼 첫날 밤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떠보니 야곱 옆에 누운 여자는 라헬이 아니라 언니 레아였습니다. 야곱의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참으로 어이없고 기가 찰 노릇입니다. 첫 번째 본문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지금 야곱의 분노는 당연합니다. 자신이 라헬을 얻기 위해서 무려 칠 년을 일했는데 이제 와서 외삼촌이 속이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번 그날 밤 상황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야곱은 첫날 밤에 얼굴을 가리고 있는 신부를 맞이했을 겁니다. 당연히 그는 신부가 라헬이라고 여기면서 아무 의심 없이 신혼방으로 들어갔겠지요. 칠 년을 기다린 신부를 맞게 되었으니 얼마나 설렜겠습니까? 그런데 외삼촌 라반이 라헬이 아니라 큰딸 레아를 신혼방으로 들여보냅니다. 아마 라반은 레아에게 혹시 야곱이 너에게 네가 누구냐고 물으면 레아라고 대답하지 말고 라헬이라고 대답하라고 분명히 그렇게 시켰을 겁니다. 불 꺼진 신혼방에서 야곱이 물었을 겁니다. 당신이 내가 사랑하는 라헬이요? 이때 레아가 대답했을 겁니다. 네, 제가 라헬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지난날 야곱이 했던 것과 똑같은 일을 지금 라바, 라반과 레아가 지금 벌이고 있는 겁니다. 칠 년 전 야곱은 형 대신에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내가 누구냐고 묻는 아버지의 질문에 제가 에서입니다라고 거짓말하면서 대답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형이 가져야 될 축복을 자신이 가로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레아가 그 일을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라헬인 척 야곱 앞에서 제가 라헬입니다라고 거짓말하며 신랑을 가로챈 겁니다. 이 모든 계략을 꾸민 자가 바로 외삼촌 라반입니다. 야곱보다 더 속임수에 능한 사람이 바로 라반입니다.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야곱은 이 말 속에서 그런 외삼촌을 보면서 과거에 자기가 했던 행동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라반은 궁색한 변명을 합니다. 이 지방에서는 언니보다 동생을 먼저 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머리를 씁니다. 지금부터 칠 년을 더 일해주면 일주일 후에 라헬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주는 것은 일주일 뒤에 줄 테니 일은 칠 년을 더하라는 겁니다. 야곱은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자신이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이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결국 라헬을 얻기 위해 그는 십사 년을 고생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미 야곱에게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왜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런 시련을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기다리신 겁니다. 야곱 그가 아직 자기의 인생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가 그의 인생을 믿음으로 걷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내 인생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음은 내 인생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아멘. 내 인생의 모든 걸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믿음이 자기 삶에 최선을 다하지 말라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믿음은 올바른 방식으로 나의 최선을 다한 후에 그 결과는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결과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결과를 내가 주관하려고 하는 것, 조급함이고 불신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이 믿음으로 살도록 이곳에서 그를 지금 계속 훈련시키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야곱 그가 더 이상 계산적인 걸음을 멈추고 믿음의 걸음을 걷기를 원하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결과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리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축복을 얻기 위해서 내 의지대로 시작하고 내가 결론을 내리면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빨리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훈련의 시간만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의 부모는 애굽 왕 바로로부터 어린 모세를 더 이상 지킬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에 그 아기를 담아서 나일강에 띄워보냅니다. 상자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지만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 상자가 어디로 갈지, 가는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목숨을 건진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자라납니다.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양을 치면서 목동 생활을 하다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 출애굽을 한 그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험난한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고지가 눈앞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읽은 본문 신명기 삼 장입니다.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을 바라보며 모세는 하나님께 한 가지를 요청합니다. 자기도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호하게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 일에 대해서 언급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저 눈으로만 그 땅을 보게 하시고 모세 너 대신 여호수아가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냉정한 말씀입니까? 온갖 고생은 내가 다 했는데, 온갖 치욕과 모욕을 다 짊어지고 내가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앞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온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기력이 약해진 것도 아닙니다. 눈이 쇠한 것도 아닌데 너는 못 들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충분히 모세의 입장에서는 억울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럼에도 순종합니다. 그가 백이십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시기 위해서 느보산 비스가 꼭대기로 그를 부르십니다. 이에 모세는 자기가 원하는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산을 오릅니다. 자신의 마지막을 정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이곳에서 모세 홀로 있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영웅 모세의 무덤을 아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만약 모세가 끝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그렇게 노력해서 마침내 여리고성까지 점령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는 두고두고 많은 사람의 인정과 박수를 받았을 겁니다. 백 퍼센트 아마 모세교가 탄생했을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인정과 박수가 아닌 순종의 길을 따라 나섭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걸어온 사십 년 광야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는 마지막 순간 혼자서 임종을 맞게 됩니다.
이건 저의 상상인데 이 마지막 순간 하나님과 모세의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마 홀로 느보산을 향해 걸어가는 모세를 향해서 힘껏 박수 쳐주시면서 이렇게 칭찬해 주셨을 것 같습니다. 모세야, 정말 잘했다. 정말 수고 많았다. 내가 너로 인해 정말 기쁘다. 하나님은 그렇게 모세를 인정해 주셨으리라고 저는 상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야구 좋아하십니까? <laughs> 갑자기 네. 우리 장용영 선생님 야구 좋아하세요? 보통이에요? 우리 이계영 권사님 야구 좋아하세요? 네. 우리 흔히 야구 좋아할 때 우리 관중들이, 야구 팬들이 주목하는 선수는 해결사입니다. 홈런 타자. 팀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한 방을 날려가지고 팀을 승리하게 해주는 그 홈런 타자를 관중들은 주목하고 그 타자가 홈런을 쳤을 때 박수와 환호를 보내줍니다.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관중들에게는 홈런 타자가 제일 인기 있고 사랑받는 선수일지 모르겠지만 감독에게는 어쩌면 팀을 위해서 희생번트를 낼 줄 아는 그런 선수, 팀의 승리를 위해서 자기가 죽을 건 알지만, 죽을 줄 알지만 팀을 위해서 일루를 향해 최선을 향해 뛰어가는 그 선수가 감독의 눈에는 가장 기쁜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잠시 후면은 이 자리에서 세 시에 외부 손님들을 모시고 하나님께 담임 목사 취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제가 그리고 이 취임 예배를 준비하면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홈런 타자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순종하고 죽을 길 알지만 하나님 뜻이기에 최선을 다해서 일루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희생번트, 그런 선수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관악중앙교회가 홈런 뻥뻥 날리는 교회가 되는 것 물론 좋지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릴 수 있는 희생번트를 낼 줄 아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걸음을 나아갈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모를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의 감독 되시는 하나님은 잘했다, 관악중앙교회 정말 잘했다. 정말 내가 관악중앙교회로 인해서 기쁘다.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출애굽의 완성자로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하며 자기의 역할까지 충성하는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출애굽의 완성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영광을 모세의 영광으로 마무리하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마무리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모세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 이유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끝나야 됩니다. 그것이면 족합니다. 아마 모세도 그것이면 충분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박수를 받는 삶이야말로 신앙인에게는 최고의 축복이고 감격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걸음입니다. 그 믿음의 걸음을 걷다 보면 때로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좁은 길을 걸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오직 말씀만을 따라 걷기에 세상에서 바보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그것으로 족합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도 이 믿음의 걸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권면을 드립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내가 결정합니다. 그리고 내가 결정하는 삶의 결과는 반드시 허무와 후회뿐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도 이 믿음의 걸음이 있기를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야곱, 너 자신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주님은 원하셨다는 겁니다. 야곱을 보며 오늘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구하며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나의 욕심과 나의 계획만을 따라 걷던 길이 이제는 믿음의 걸음으로 바뀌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그런 우리 관악중앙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정말 잘했다. 정말 수고했다. 내가 너로 인해 기쁘다. 주님의 그 칭찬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